그래서 한 그 퀘스트 카드에 대한 궁금증 많으시죠? 아, 경, 경험치 카드, 경험치 카드. 왜냐면은 이런 시스템이 처음일 거예요. 저도 게임을 좋아하지만 퀘스트를 끝나고 경험치 카드를 줘갖고 이게 뭘까? 먹으라고 주는 건가? 모으라고 주는 건가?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 처음에 고민하실 때 이런 생각 들었을 거예요. 이거를 나중에 먹었을 때 혜택이 있는가? 나중에 먹으면 메리트가 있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직접적인 메리트는 없어요. 경험치 카드를 뭐 아껴놨다고 먹었다고 해서 그 경험치가 더 오른다던가 이런 거 없어요. 경험치는 절대 수치예요. 절대 수치. 거기 써있는 수치만큼만 줘요. 피씨방에서 먹는다고 삼십 퍼센트 더 주지 않습니다. 저요? 빨간 옷이 좋죠. 전 빨간 옷 좋아합니다. 그 무조건 그 뭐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갑자기 끊겼어. 그 경험치 카드는 경험치 카드는 절대 수치이기 때문에 지금 먹거나 나중에 먹거나 내가 획득하는 경험치량에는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모으는 게 좋다고들 해요. 왜 모으는 게 좋다고 하냐면 그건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일단은 육 렙 카드까지는 육 렙 카드까지는 편하게 드세요. 부담 없이 죄책감 느끼지 말고 그냥 드세요. 그런데 칠 렙 카드부터는 좀 신중하게 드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죄책감 없이 먹어도 돼요. 네, 대낮에 먹는 것처럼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일구, 그 칠 렙 카드부터는 야식처럼 드셔야 돼요. 먹어도 되긴 되는데 신경을 써가면서 드셔야 된다는 거죠. 네. 내일의 나를 생각하면서 드셔야 돼요. 저는 야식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도 내일의 저 따위는 생각하지 말고 카드를 먹는 족족 그 자리에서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후회 중인데, 카드를 왜, 카드가 절대 수치라고 하면서 그럼 조삼모사 아닙니까? 지금 먹나 나중에 먹나 어차피 내가 먹는 획득량은 똑같은데 왜 나중에 먹는 게 좋다고 하십니까? 라고 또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죠? 근데 왜 조삼모사지만 모으라고 하냐면 경험치 카드는 절대치인데 사냥 경험치가 상대적이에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네. 경험치 카드는 절대적인데 사냥을 통해서 얻는 경험치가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저보다 지금 레벨이 십이가 높아요. 이런 애들을 잡으면 경험치를 백 퍼센트 얻어요. 백 퍼센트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게임은 나보다 레벨이 일이라도 낮으면 획득 경험치가 오 퍼가 떨어진다. 오 퍼, 무려 오 퍼. 일 퍼도 아니고 오 퍼가 떨어져요. 이 렙만 나, 나, 낮아도 십 렙이 십 퍼가 덜 들어와요. 예, 제 서버 추천 드리자면요. 당연히 제가, 제가 지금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아재들이, 아재들이 행복한 서버, 아재들이 행복한 서버, 그 최첨단 위트로 무장한, 네, 아재 개그의 천국 바카리네로 오세요. 네. 일단 저희 서버 공개창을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좀 삭막해지고 칙칙해지고 뭔가 그 정치적 성향이 강력하신 그 일 모시기들이 나타나면은 그 아재 개그로 묻어버려요. 네. 아재 개그가 터져 나오면서 초기화됩니다. 저요? 당연히 아재죠. 네. 아시죠? 지금 바카섭 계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일단 그분들이 퇴근하시는, 퇴근하시는 육 시, 어, 십팔 시에서, 십팔 시에서 십구 시쯤 되면 이제 시작돼서 약 세 시간. 그리고 새벽에, 새벽에 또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제 나이가 드셔서 밤잠이 슬슬 안 오니까 밤잠이 오지 않는 기러기 아재들, 기러기 아재들이 이제 슬슬 또 공개창을 달구기 시작하죠. 그래서 되게 청정구역이에요. 욕설이 거의 없습니다. 매너도 좋은 편이고요. 저 오늘, 오늘 저기잖아요. 오늘은 쉬는 날이잖아요. 그리고 백삼십까지요. 백삼십까지는, 백삼십까지는 쭉 달리시면 돼요. 백삼십까지는 어차피 육 렙, 육 렙 카드 정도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육 렙 카드는, 육 렙 카드는 간식처럼, 네, 점심때 먹는 간식처럼. 왜 점심때는 아무리 단 거, 아무리 튀김 음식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지 않아요? 예, 그런 마음으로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편하게. 점심 먹는 마음으로 편하게 드시면 되는데, 자, 다시 칠 렙 카드. 칠 렙 카드부터는 야식이에요, 야식. 지금 먹으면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고 정말 행복해. 근데 내일의 나는 팅팅 뿔고 막 트러블이 일어나고 살이 찔 거야. 흑흑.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느냐면 이 게임은 사냥터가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 또 같은 얘기야. 이게 되게 새로운 시청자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제가 가, 제가 했던 얘기를 자꾸 반복하게 되네요. 했던 얘기 무한 반복. 이걸 제가 진짜 정리해서 한번 그 인벤에 올릴게요. 인벤에 한번 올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은 어, 그 대한가수협회 또는 조용필 아이디 기억해 주시고요. 비록, 비록 흰딱 찌끄레기가 글을, 글을 썼다고 해서 뭐야 저거 하지 마시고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제가 그 댓글에 달린 답변은 무조건 어떤 질문이든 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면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매, 이 게임은 너무 사냥터가 한정적이에요.
그러니까 경험치를 많이 주는 몹들은, 아, 뭐, 경험치를 많이 주는 몹들이 포진되어 있는 맵에는 아이러니하게도 몹이 없어요. 개체수가 너무 적어요. 그 경험치와 어, 경험치도 많이 주고 몹 리젠량도 풍부하고 개체수도 많은 맵이 별로 없어요. 지금 저희 서버에, 아, 이 게임에. 대표적인 게 이 마족수 감소예요. 여기 가시면은 몹들이 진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진짜 아마 지금까지 퀘스트를 하시면서 몹이 많다고 생각했던 구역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떠오르는 구간이 몇 군데 있으실 거예요. 그 뭐 예를 들면은 뭐 그 브로콜리인가요? 뭐, 아니 브로콜리가 아니라 그 뭐야, 콜리플, 콜리플라워? 그 하얀색 브로콜리랑 똑같은 이름 갖고 있는 그 왜 바닥에 sunken colony처럼 생긴 식물들 나오는 데 있잖아요. 그런 몹 나오는 그런 지역보다 더 많아요. 한 번에 한 이삼십 마리가 쏟아져요. 이삼십 마리씩, 예, 하늘에서 비처럼 괴물이 내려와. 막 쏟아져요. 막 쏟아진다. 진짜 막 쏟아져요. 근데 문제는 저기가 경험치, 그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제가 지금 거기를 가면요, 경험치를 오십 퍼센트도 못 받아요. 어, 한마디로, 한마디로 그런 꿀 사냥터가 레벨이 높아지면은 똥, 똥 사냥터가 되는 거예요. 똥 사냥터가. 그래서 지금 저는 제 레벨에 맞는 사냥터가 없습니다. 이제 이해가 가시죠? 이제 어렴풋이 아시겠죠? 즉, 내 레벨에 레벨 올리기 좋은 사냥터가 있으면 카드를 참고 때려잡아서 사냥을 해서 레벨을 올린 다음에 더 이상 경험치가 잘 오르는 사냥터가 없다. 그때 카드를 드시는 거예요. 카드를 야식이 아닌, 예, 야식이 아닌 진짜 영양식처럼 드시는 거예요. 영양식처럼 아껴서 몰래 몰래 진짜 필요할 때만 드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는, 그래야지 좀 영리하고 현명하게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 백칠십을 못 찍었습니다. <laughs> 근데 그건 있어요. 레벨업이 쉬워지는 건 왜 그러냐면요. 레벨업이 왜 쉬워지냐면요. 구간이 있습니다. 구간. 레벨이 갑자기 막 올라가는 구간. 이 경험치 테이블이 이 게임이 좀 특이한 게요. 제가 좀 사냥을 하면서 할게요. 왜냐면은 너무 서 있으니까 그림이 재미없죠. 몽크의 강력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네. 아, 얘는, 얘는 얘가 지금 생긴 건 닭처럼 생겼지만 얘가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몹이에요. 예. 저 초록 코카트 되게, 되게 센 몹입니다, 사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몽크는 잡을 수 있습니다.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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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예, 몽크가 이렇게 셉니다. 시체도 남지 않죠. 경험치 테이블이 좀 독특해요, 이 게임은. 얘 꾸준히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직 상승을 하는 게 아니에요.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 형태를 띠고 있어갖고 어느 구간에서는, 어느 구간에 도달하면은 요구 경험치가 확 떨어집니다.
왜냐면요, 제가 백육십삼, 백삼십육 대 그래요. 예. 백삼십육 대 한번 경험치가 초기화 구간이 옵니다. 그래서 아마 백칠십